그래서 옛날에는 피부과가 비뇨기과랑 합쳐져 있었어요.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피부비뇨기과라는 이름으로 같이 있었던 걸 알고, 근처에 가면 뭐 동대문이나 종로 이런 데 가면 되게 작은 비뇨기과 병원인데 피부과를 같이 하는 데가 좀 많단 말이에요. 지금은 이제 두 개 같이 하는 데가 많진 않은데, 그때 이제 면허 라이선스를 따셨던 분들은 전공의 할 때 피부비뇨기과라고 해서 합쳐져 있던 과를 하셨던 거죠. 실제로 학회도 되게 오랜 기간 같이 있었고, 유럽이랑 학회지 저널을 보면은 피부과 저널을 실는 곳인데 뭐 성병이나 비뇨기과 내용을 같이 실는 학회지 저널도 있거든요. 그런 게 다 이제 흔적인데, 왜 그러냐면은 이제 우리가 그런 피부의 중요성을 깨달은 지 사실 얼마 안 됐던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옛날에는 피부는 그냥 뭐 내과 질환, 비뇨기과 질환, 뭐 성병 같은 거 그런 걸 알았을 때 사인, 그 표시가 나는 그 부분, 간접적인 부분 이렇게만 인식을 했어요. 했던 게 뭐냐면은 매독 같은 거. 매독 같은 게 성병이지만 사실 걸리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 감염이 지나게 되면은 피부에 발진 같은 게 나타나요. 나병 같은 거죠. Leprosy. 뭐 눈썹이 빠지거나 손 말단이 굳어가면서 잘리거나 이런 것들. 그러니까 피부의 변화를 유발하는 여러 가지 감염 질환들이 많았죠. 근데 최근에는 그런 것들이 뭐 항생제가 나오면서 많이 잡혔고 거의 사멸되었지만, 그러다 보니까 이 비뇨기과적인 성병에 의한 피부의 변화, 피부의 증상, 그런 징후가 별로 중요해지지 않았죠. 그래서 사실은 피부가 어떤 미용으로서 시장이 확대되고 피부의 중요성이 강조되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됐고, 그 전까지는 이제 피부과랑 비뇨기과가 같이 이렇게 붙어 있었다라는 거예요.